빠른 스피드, 화려한 스텝과 고난이 기술, 짧지만 강하다. 스키와 스케이트를 하나로 스키에이트.
어, 스케이트 동작을 할 수 있는 스키라는 그런 이름의 스키에이트입니다. 이렇게 하면 눈 위에서 이 스케이트 같은 동작으로 탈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이걸 만들게 됐습니다.
보통 스키의 삼분의 일 정도 짧은 길이로 스케이트처럼 탈 수 있는 스키라는데, 스케이트 하면 은반이의 요정 김연아. 그렇다면 설원이의 스키에이트의 달인 이지하가 있다. 그래서 준비했다. 스키에이트 대 스케이트 동작 전격 비교. 첫 번째, 김연아에 못지않은 파워풀한 스텝과 우아한 코너링. 두 번째, 스키와 스노우보드는 언감생심 흉내도 못 낼 한 발짝씩 엇갈리면서 발 바꾸기와 원 그리며 뒤로 가기. 세 번째, 김연아의 트레이드마크인 빙글빙글 회전 연기까지 스케이트의 동작을 완벽하게 구사하는 스키에이트. 다양하고 섬세한 동작뿐 아니라 짧고 가벼워 빠른 스피드로 거침없이 달려주시니 스릴감은 두 배요, 즐거움은 무한대. 보는 사람들의 스트레스까지 한 방에 날려버린다.
얼음 위에서 타는 뭐 아이스 스케이트나 뭐 길 위에서 타는 인라인 스케이트의 모든 동작들을 눈 위에서 그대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.
귀엽고요. 타보고 싶어요. 타면 되게 쌩쌩 달릴 것 같고요. 재밌고 그, 음, 재밌을 것 같아요.
스케이트도 타고 스키도 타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? 올겨울엔 스키에이트로 두 가지 즐거움을 동시에 만끽하세요.